지방 치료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단 일 킬로그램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지방흡입 세 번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다른 데까지 다 얘기해야 되는 게 너무나 수치스러웠습니다.
제가 지방흡입을
早就习惯了这种阵势的人气女王可以说是对答如流，直到遇到下面这个问题：你现在有男朋友吗？
뭔 소리야?
他怎么会问我这个问题？
친구들 다 왔었어요. 고종수 선수하고 이동국 선수하고.
네.
아, 안정환 선수 친구들이.
혼자 안 나가고요?
소개시켜준다고 했으니까요.
혼자 나갈 수가 없죠.
아.
창피하니까.
그럼 혹시 이게 좀 잘못될 수도 있었잖아요.
잘못될 뻔했죠.
진짜.
그럴 순 없죠.
아니, 안정환 선수 친구들 중에.
그럴 수, 그럴 수 없는 거는, 그럴 수 없는 거는 당신 생각이고요.
혹시 이제야 얘기할 수 있지만 예. 고종 선수랑 이동국 선수 중에 끝나고 났는데 전화번호 물어본 사람 없었어요, 혹시?
있었어요. 있었어요.
야, 이거 뭐야. 아, 그 있죠. 없을 리가 없지. 당연히 그렇지.
아,
새끼도 전화를 했어.
아, 그분도 다 결혼하셨는데.
이제는 옛날 얘기니까.
옛날 얘기죠.
그 전화번호 알려주셨어요?
아니, 근데 친해졌었어요. 그래서 알려주고서 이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아니, 그럼 축구 선수들한테 전화가 온 거네요. 안정환 선수뿐만 아니라.
음, 후에도
그분도 왔었어요. 다 연락이 왔었는데 안정환 씨를 택해 택한 이유는 뭐예요?
어. 그러네요. 택한 거네.
사귀자고 먼저 말을 했어요.
불안하니까 이제.
어, 그럼 다른 사람이 만약에.
다른 사람이.
야, 몰랐던 거잖아요.
야, 진짜 몰랐네.
몰랐네.
야, 승승장구가 마지막이 아니라 너랑 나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넬대 출신의 홍콩 재벌의 딸, 악녀 맥신 쿠. 이 정도면 대접할 만하겠지?
한국말 못하세요?
A little bit. I can speak English.
어, 죄송해요. 음.
When were you born? Can't you speak English?
이렇게 시켰지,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So what, what do you do, actually? What's your job?
Actor.
Anything famous?
I'm cheap actor.
Cheap actor?
Mm. Not famous and...
And your guarantee is cheap?
Yeah. You can speak Korean?
조금 할 수 있지. 난, 난 한국 사람 아니잖아요. 영어 더 편하지. 드라마 찍었죠?
네.
어떤 드라마? 이름.
그냥 유아인 치시면은 제가 무슨 작품을 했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맥심크 치시면 나, 나, 난 좀, 좀 나와요, 또.
음...
좀 나와요. 나는 배우 아니지만 화제 인물로 나와요.
화제 인물로?
네, 화제 인물. 넌 배우, 난 화제 인물.
응? 몇 살이에요?
나 너보다 더 나이 많지.
언제 봤다고 그래? 원래 그런 거예요? 연기하는 거예요?
원래 뭐?
음, 무례하시냐고요. 질문에 왜 대답 안 해요? 원래 그렇게 무례하시냐고요?
무리가 무슨 뜻이에요?
무례는요.
무례가 뭐예요?
Not good attitude요.
아, 난 좀 그렇게.
왜요?
왜?
아, 안 좋은 거 알고 있구나. 그럼 일부러 그런 거네.
두 사람이 쉽게 친해지지 못할 거라는 건 이미 예상한 일.
더러워. 더러워.
아, 성격이 더럽다고?
더럽다. 어, 맞아요.
그런데 예상보다 더 세다.
나랑 미국 가고 싶어요?
응, 난 미국 가고 싶어요.
음, 내가 싫다 그러면 어쩔 거야?
나랑 가기 싫어?
응. 만약에 그렇다면?
더럽도 나도 더러워. 근데 나도 참아. 아니면 그 사람 때리는지.
제가 어떻게 내 통역을 해? 저 친구랑 어떻게 나랑 화기애애한 걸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집에 가고 싶어. 가자, 끝내자.
그렇게 매니저는 두 시간을 들들 볶았다. 닭발 같은 녀석. 미국 촬영 갈 수 있을까?
저 표정 보이지? 짜증났어. <laughs> 지금 짜증났어. 지금 표정 보이지? 짜증났어, 짜증났어. 뭐 얼굴 너무 묻어나는데. 그러니까 어, 메이킹 지금 이봐봐, 메이킹 돌 메이킹 돌아가고 있네.
아니, 출퇴근 시간은 상관없는데 밥 먹는 시간 빅살이는 못 참아.
기범이는 이제 내 남자 중에 가장 어린 싸가지 없는 친구죠. <laughs> 되게 다혈질이고 전직 복서라서 그런지 아니면 성격이 원래 그래서 복서를 했는지 되게 거칠고 다혈질이고 좀 남자다운 면이 강한 편이고요.
어? 뭐? 나 완전히 떡 시켜놓고 잘 나가나 싶었더니 어? 이런데 고작 빵댕이냐? 어? 뭐 봉사된다더니 재활교육 하나 보지? 여기까지?
내 사람 말하는데 너 내 눈을 안 쳐다보고 왜 이런 술을 쳐다보냐?
아니, 아시는 분이 왜 그러신가 해가지고.
어머, 이 새끼 말하는 거 봐, 이 미친 새끼.
좋은 말씀 감사하다.
너 감사한 게 아니야. 너 감사한 게 아니야 지금 이놈아.
아니 그 강아지는 얼마나 지겨울까 걱정되고 저도 그랬어요. 강아지가 뭔 죄가 있어가지고.
강아지가 내가 사랑해주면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만큼은 지겨운 것도 있을 거예요, 강아지도.
얘 정말 얘 웃기는 애다. 되게 이러면 선생님 정말 선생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두고두고 명심하겠습니다. 이러고 너 어떤 애들은 메모도 해, 이 새끼. 얘는 내가 말하는데 그냥 이쪽 너는 해라. 이, 이, 여기만 뭐 사람 말을 하면 눈을 쳐다봐 이 개새끼야. 어머, 이 미친 야.
한이야, 너 바빠? 가야 돼? 응. 안 가면 안 돼? 안 가면 나 희철 오빠랑 둘이 있잖아.
좋아한다, 너 빨리 보낸다 그러면서.
아니야, 가지 마. 아니야.
아우, 여자들은 꼭 이렇게 꼴불견처럼.
안 가면 안 돼.
꼴불견처럼.
안 가면 안 돼.
돌았나, 야, 돌았나, 야.
아니, 아니야.
이거.
잘해.
언니 안녕.
안녕.
빠빠 이따 봐요. 고생하셨습니다.
귀여워.
이런 구제라고 그러나 그거를? 그런 느낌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찢어진 바지.
왜, 왜 싫어해요? 왜?
그러니까는 깔끔해 보이지 않아서.
아.
정신 없어서 보여서 싫어요.
오빠가 정신 없는데
머리가, 오빠 머리가 정신없어, 머리.
내 머리 갖고 뭐라고 좀 그만해! 야! 내 머리 갖고 뭐라고 좀 그만해! 옷 스타일 얘기하는데 아니! 왜 머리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김밥 머리 없는 자꾸 내 머리 갖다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저
어머, 다중인격이야.
귀신?
그건 있어.
가가지고 동훈이한테 빨리 이사 가라고.
아, 말도 안 들어.
그 사람 귀신 보고 본 적이 있어. 와, 진짜. 와, 정말 정말 심한 욕할 뻔했어.
짝퉁 안 나는 채영이.
아, 걔야?
문선아, 붙어봐. 문선아.
네, 경기가 준비되었습니다. 양팀 서포터 여러분, 열정적인 응원 감사합니다. 선수의 힘이 될 수 있는 말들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들이 경기에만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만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클린 서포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팀엔 새로운 활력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근입니다.